그럼 이제 자세하게 슬라이스 샷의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슬라이스가 나는 이유는 클럽 페이스가 열리고 볼이 깎여 맞기 때문입니다. 클럽 페이스가 열리고 깎여 맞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대표적인 이유는 임팩 구간에서 클럽 페이스가 충분히 닫혀지지 않고 열려서 볼이 맞기 때문에 사이드 스핀이 생깁니다. 당구를 생각하면 큐대로 공의 왼편을 치면 생기는 스핀과 유사합니다. 또한 스윙 궤도가 아웃에서 인으로 맞기에 역시 사이드 스핀이 생기게 되죠. 우선 그립을 체크해 보세요. 충분히 클럽 페이스가 돌지 못해서 슬라이스 샷이 됩니다. 왼손 그립을 살펴보면 골프 클럽을 손바닥 부분에 놓고 잡으면 윗그립이 됩니다. 이것을 고치기 위해서는 클럽을 왼손 손가락 부분에 놓고 오른손을 아래서부터 올라오면서 잡으면 됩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그립을 왼편으로 돌려 잡으면 윗그립으로 볼은 페이드성으로 날아갑니다. 그립을 오른편으로 돌려 잡으면 스트롱 그립이 되고 볼은 드로우성으로 날아가게 되죠. 물론 몸통 회전 타이밍이 빠르고 손목을 잘 쓰는 존 람이나 조던 스피스 같은 프로들은 윗그립을 사용하기도 합니다.